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뭐 원순열을 이용한 확률, 뭐를 이용한 확률 이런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아무 의미 없고 그냥 우리 머릿속에 딱 하나죠. 전체분의 특정 경우의 수, 전체분의 특정. 그것만 기억하셔야지 다른 거 기억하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어렵다라고 느낄수록 문제를 여러 번 읽으세요. 문제를 여러 번 읽으면 어, 항상 내가, 내가 강조하는, 그러니까 선생님 수학이 만약에 다른 사람의 서, 설명과 좀 다르다면 내가 항상 고민하는 건 뭐냐면 내가 이 문제를 내 동생한테 어떻게 설명해 줄 수 있을까? 항상 그걸 생각하면서 문제를 보시면 돼요. 내가 어, 수학을 잘 모르는 우리 할머니한테 이, 이 상황을 내가 뭐라고 설명해 줘야 되지? 그럼 가장 쉬운 말로 설명해 줘야 되거든. 그러려면 문제를 정말 쉽게 이해하셔야 돼요. 그걸 자꾸 자기가 연습하시다 보면 아무리 문제가 길어도 결국은 얘가 결국 뭐 뻔한 얘기구나. 그 연습을 좀 하시면 수학이 좋아집니다. 그리고 재밌다고 생각하시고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재밌다고 생각하시고. 내가 늘 얘기했어. 수학은 딱 두 가지다. 쉬운 문제와 재밌는 문제. 이렇게 생각해야 수학이 재밌지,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진짜 수학이 고통스러워. 근데 그냥 아 킬러 문제 정답률이 일 퍼센트짜리야. 아싸 이거 재밌겠다. 이렇게 생각하고 덤비시면 어느 순간 그게 몸에 배, 배면은 할만해. 재밌고. 여섯 명이 둘러앉겠대. 둘러앉아라. 오케이. 자, 여섯 명이 둘러앉는데 자 보겠습니다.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두 명이 둘러앉겠대. 다시요. 뭐야? 의자는 몇 개 있는데?
여섯,
여섯 개 있는데 얘들아 문제에서 다 남자 세 명, 여자 두 명이네. 남자 세 명이 여자 어, 두 명이면 귀신 하나 있다 이 얘기죠. 남자가 몇 명?
세,
세 명. 여자가 몇 명?
두 개,
고스트, 유령 하나. 유령. 이렇게 여섯 명 있다는 얘기잖아. 빈자리에 그냥 항상 유령이라고 생각하라고 그랬어. 맞죠?
네,
오케이. 자, 이렇게 다 여섯 명을 배열하래. 여섯 명을 배열하는데 남자끼리 여자끼리 뭐 했으면 좋겠다?
이,
이웃했으면 좋겠대. 그렇다면 아무 생각 없이 얘들아 여섯 명을 얘들아 원형으로 둘러앉히는 방법 몇 가지야? 여섯 명을 원형으로 둘러앉히면 얘들아 한 명 빼니까 얘들아 몇 팩이죠?
오 팩, 네,
오 팩이죠. 맞지 얘들아? 그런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남자끼리 여자끼리 뭐 하라고요? 이웃하라고요. 남자끼리 여자끼리 뭐 하라고요?
육,
이웃하라고요. 그러면 대답해줘. 어, 남들이 볼 땐 여섯 명처럼 보이지만 저렇게 세 명, 두 명 묶으면 실제로는 얘들아 몇 덩어리가 움직이는 거야?
일 덩어리,
세 덩어리가 움직이는 거죠. 귀신까지. 맞아 얘들아?
네,
오케이? 그러면 오케이. 세 덩어리를 그냥 어 원주에 뭐 하라고요? 아니 세 덩어리를 얘들아 원주에 뭐 하라고요? 배열하라고요. 맞아 얘들아? 그럼 얘들아 몇 팩이야?
네, 삼,
됐어요, 여기까지? 그래서 가령 요 세 명이 이쪽에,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이 두 명이 이쪽에 이렇게 얘들아 결정이 됐다고 칩시다.
네.
맞니 맞니 맞니?
네.
맞아요?
네.
자, 그러면 이제 얘들아 앉혀야죠. 우리가 여기다 앉혀야 될 거 아니야. 여기다 우리가 누구를 앉힐 거야?
삼,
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요 세 명은 뭐 할 거야 우리가 지금?
반칠,
앉힐 거란 얘기야. 세 명을 앉히는 건 몇 팩이야?
삼백,
맞아 얘들아?
네.
두 명 앉히는 건 몇 팩이야?
이백,
이 팩이야. 이렇게 되겠네.
네.
맞아 얘들아? 얘가 자, 그러면 어떻게 돼?
네.
오 팩하고 얘들아 삼 팩이 약분하면 얼마야? 오 팩하고 삼 팩이 약분하면 밑에는 얘들아 오 곱하기 사니까 얼마?
이십사, 이십,
이십이고요. 위에는 누구 남았어 얘들아?
사,
사 남았나? 약분하시면 얼마 돼요?
오분의 일, 일,
오분의 얼마? 일 되겠죠. 이해 갈까요?
네.